자, x값이 0부터 2까지인데요. 그때 여기 가우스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우스의 성질을 이용하려면 이렇게 구간을 나누어서 고려해야 되지, 그지? 가우스는 1 간격으로 그 값이 바뀌니까. 자, 그러면 이때는 가우스 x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0이 돼요. 이땐 가우스 x값이 1이 되고. 그래서 얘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0이니까 x의 2x 빼기 1이 0이 돼서 x는 얼마? 0하고 2분의 1인데 0하고 1 사이에 들어있어야 되니까 누구? 2분의 1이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가우스 x가 1이니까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0인데 2, 1 놓고 3 놓고 1 놓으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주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 2x 빼기 3 x 플러스 1이 얼마? 0이 돼서 x값은 얼마야? 2분의 3하고 마이너스 1이 될 건데 이때는 또 1부터 2 사이에 들어있어야 되니까 누구? 2분의 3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해는 얼마? 2분의 1 또는 2분의 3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